여덟 번째, 어, 뮌헨의 중세미술관 알트 피나 코텍에 왔습니다. 그 한 시쯤 왔는데 여전히 막 줄이 길어요. 아침부터 줄이 되게 길었어요. 사람들 여길 되게 오고 싶어 하나 봐요. 그리고 특별히 오늘 그 이태리 미술 특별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걸 보려고 사람들 많이 온 것 같아요. 근데 뭐 직원들 좀 느려. 뭐 유럽의 특징이 빨리빨리 좀 안 하고 뭐 이래. 느긋느긋해. 그래서 이렇게 한참 줄 서 있었습니다. 아마 그 라파엘로 특별전인 것 같아요. 라파엘, 라파엘로 특별전이라서 이렇게 손님이 많이 온 것 같고, 또 다른 팔찌를 차고 이제 또 돕니다. 아, 아무것도 볼 거 없다. 뭐 아무것도 볼 거 없지 뭐. 독일에 무슨 뭐 고대 미술이 남아 있겠어요. 있어도 뭐, 뭐 나치가 가지고 있든지 뺏겼든지 뭐 이렇게. 루벤스밖에 없어. 루벤스. 그때 국뽕이 쩔었어요. 다 루벤스야. 설명 필요 없습니다. 루벤스니까 쭉 넘기겠습니다. 천천히. 다 루벤스야. 루벤스, 루벤스. 뭐 초대형 작품 이는 다 루벤스. 루벤스. 이건 좀 특이하지만 루벤스. 어, 그래서 루벤스가 이제 돈 받고 대형 이런 작품을 많이 그렸다 하네요. 뭐 귀족들이 이런 그림을 필요로 했겠지. 뭐 왕실이나 이런 데서 말이죠. 다 전부 루벤스입니다. 라파엘로네요. 갑자기 라파엘로인데, 라파엘로는 딱 보면 알죠. 라파엘로다 이런 느낌. 유명해지려면 이런 느낌이 있어야 돼. 아, 딱 보고 아, 카라바조구나. 어, 딱 보자 보자. 아, 크리벨리구나. 뭐, 어, 뭐 프란츠 폰 스투크다. 뭐 이런 식으로 뭔가 딱 보자마자 이래 알, 알아야 돼. 근데 이건 아마 라파엘로인데 카피인 것 같은데, 어, 진, 진퉁인가? 진짜인 것 같은데요. 어, 진짜네. 진짜 라파엘로 그림이 진짜가 막 있네요. 어, 새 작품이 있습니다. 새 작품. 근데 이게 다 진짜인 것 같아요. 어, 레플리카, 카피가 아니네요. 그럼 좀 유심히 봅시다. 구도 나 있는 게 참, 눈 보면 알아. 라파엘로는 눈이 좀 특이하거든요. 어, 일 번 방부터 봐야 되는데 또 거꾸로, 저기 사람 왜 자꾸 거꾸로 볼까요? 이게 시계 방향으로 봐야 되는데 나도 모르게 자꾸 반시계로 도네. 어, 그러니까 뒤러가 지금 나중에 나오는데 원래 이 뒤러 이 양반이 라파엘로보다 훨씬 앞선 사람입니다. 티치아노 때 사람으로서. 아, 이 뒤러의 그림을 보는 것만으로 해도 여긴 충분히 가치가 있습니다. 천천히 보겠습니다. 뒤러. 어, 뒤로 하면 제일 유명한 게 손, 기도하는 사람 손. 그게 제일 유명한데, 이런 삼부작도 있고, 아무래도 중세 작가니까 이렇게 주로 예수님 그림이 많고, 아, 이것도 뒤로인데, 아, 좀 좋네. 여기 있네요. 이게 제일 유명한, 음, 진품이 딱, 어, 근데 루브르에서도 이걸 본 것 같은데, 뭐 이게 진짜겠지. 왜냐면 뒤로는 이 동네 사람이니까. 뒤로 봅시다. 이 동네 어디 사람이고, 하여튼 독일 사람이니까 뭐 이게 진짜겠지. 본인을 초상해가지고 이제 예수라고 본인을 예수처럼 그린 사람이잖아요. 뒤로가. 루브르가 그러면 카피인갑다. 카피는 여기 있네요. 갑자기 생뚱맞네. 어, 근데 이제 루브르에는 너무 멀어서 안 보이고 그래. 이런 거 가까이서 보니까 좋죠. 눈썹 높이도 다르고 뒤에 이 배경하고 눈썹 높이나 이런 걸 다 맞췄습니다. 이러면 이렇게. 그리고 이게 어디를 봐도 어디를 봐도 내랑 눈이 마주치는 느낌이 든 이유가 이쪽 눈은 가운데를 보고 있고 이쪽 눈은 오른쪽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른쪽으로 돌려도 눈이 마주치는 것 같고 왼쪽에서 보면 또 내를 보는 듯해. 왜냐하면 이제 이 사람이 어, 모나리자가 왼쪽을 보고 있잖아요. 왼쪽을. 그래서 고개를 왼쪽으로 해서 보면 마주 보는 것 같고 오른쪽에 있어도 내를 쳐다보는 것 같지. 눈이 나를 쫓아다니는 것 같이 보이지. 이게 이제 어떤 작품의 이제 능력이죠. 이분의 다빈치 능력이지. 이게 보면 눈도 약간 크기를 다르게 그렸고 원근감을 주며 눈 자체가 약간 위로 돼 있어요. 근데 이쪽 눈썹은 좀 높단 말이야. 이 배경과도 문제가 있지만 이쪽 눈썹이 높지만 이쪽 눈썹을 낮게 눈을 작게 그린 거는 원근감을 극대화해서 어디에서나 쳐다봐도 모나리자와 눈이 마주치게끔 어, 앉았다가 오른쪽으로 어딜 봐도 어, 눈이 마주치게끔 그렇게 작품을 그린 겁니다. 이게 눈을 일부러 이렇게 크기를 다르게 그린 거야. 또 루벤스입니다. 아씨, 루벤스 좀 루벤스 너무 좀 지루하다. 어, 갑자기 렘브란트네요. 렘브란트는 작품이 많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역시 이제 이게 빛과 구도의 이제 예술가인데 라파, 아, 카라바조가 더 한 수 위라 봅니다. 저는 이 사람보다, 렘브란트보다. 근데 이 사람이 주인공이라 하이라이트를 주죠. 이게 이제 카라바조도 이런데 카라바조는 강렬하고 렘브란트는 좀 따뜻하다 해야 되나? 좀 따뜻한 느낌. 음? 연극 같은 한 장면, 스포트라이트 받는 듯한 이게 렘브란트의 특징이죠. 어, 예수님 발 다치셨나 왜 이런 그림을? 이것도 빛이 이렇게 들어오는 듯한 느낌.
요런 그 아까 모나리자와 렘브란트의 노아네요. 생동감 쩌네요. 진짜 이게 막 칼로 찌르려는데 천사가 막잖아. 이렇게. 요거는 좀 기존의 노아 그림보다 생동감 쩔지요. 막 이렇게 칼을 놓친다든지 이런 장면. 또 렘브란트. 그러니까 어, 벨라스케즈인데, 벨라스케즈도 굉장히 강렬한 사람인데 요거는 이거는 보세요. 모나리자와 달라. 이게 지금 눈 크기가 눈 크기를 똑같이 그리는 바람에 어, 이거는 몸을 움직이면 시야가 일치하지 않습니다. 모나리자 좀 다르죠. 모나리자 같은 경우는 열로 보고 있지만 어, 사람이 오른쪽에 있어도 눈이 마주치게끔 그렇게 좀 했는데 역시 모나리자가 한 수 위죠. 아마 그렇게 하려면 이 눈을 약간 위에 그리고 이 눈을 작게 그리면 그런 효과가 있는 듯 합니다. 뭐 제가 미술학도가 아니라 잘 모르겠어요. 아, 이건 이해하기 굉장히 어려운, 마, 어려운 만화인데 강펀치 제목은 그 구루막차 오뎅 한개피 작가입니다. 나는 가위손, 하루종일 성안에서 가위질로 무료함을 달래지. 싹둑싹둑. 나는 펀치손, 외로울 때 구멍을 뚫지. 손이 펀치네요. 펀치. 진짜 손을 갖고 싶어. 나도 그래. 어, 근데 뭐 이상한 걸 하나 주웠네요. 어, 이런 게 왜 정원에 있는 거지? 이런 요사스러운 사진은 찢어야 돼. 펀치 펀치. 어? 그러니까 해필 어, 애매한 어, 절묘한 표준선에 구멍이 났어요. 사진의 느낌이 달라졌다. 위험해. 상상력이 풍부해지고 있어. 세월이 흘렀어요. 타격이 큰걸 네 시가 됐어. 네 시. 아, 이해하기 어렵다 이거는. 침묵하지, 침묵하는 지식인은 악마죠. 악마. 악의 편이다. 지식인이라면 사회 부조리에 목소리를 크게 내야 됩니다. 길바닥에 사람이 굶어 죽고 있는데 경제학 이론이 무슨 소용이란 말입니까? 하루 종일 만든 대나무 의자의 가격이 방글라데시 돈으로 오타카. 근데 그 중에 오타카는 고리대금 업자에게 빌린 원금과 이자를 갚고 어, 약 사십 원 정도만 집으로 돌아가네요. 가지고. 그러니까 하루 종일 의자를 만들었는데 오타카 오십 페이사 했는데 어? 한 몇천 원은 다 떼이고 사십 원만 가지고 집으로 가는 거야. 하루에 십 퍼센트씩 무섭게 불어나는 이자. 미친놈들이네. 어? 강의 시간에는 몇백만 달러가 왔다 갔다 하는데 단지 몇백, 몇십 원의 삶과 죽음이 걸려 있는 거다. 그래서 그가 이제 방글라데시 은행에 찾아가. 가난한 사람한테 왜 돈을 빌려주지 않느냐? 그야 담보가 없기 때문이죠. 그럼 빌린 돈을 갚기만 하면 담보가 무슨 필요하냐? 좋다. 그럼 나 규칙을 바꾸겠다. 그래서 유, 유누스, 유스누, 유누스, 유누스. 아, 이 사람 유명한 사람인데 죄송합니다. 이름 이상하게 불러서. 유누스. 그래서 어떻게 하냐? 담보 필요 없다. 대신 한, 한, 뭐 한, 한 십 얼마만 빌려주겠다. 십몇만 원만, 이십만 원 정도. 가난하다는 걸 증명해라. 어, 그래서 가난하거나 지적 결함 같은 경우는 어, 작은 금액도 돈을 이제 어, 대출을 못 받는다. 그 애들이 이제 그 사람들 이제, 이제 이십만 원 가지고 재봉틀 사고 송아지 한 마리 손수레 있는 걸 삽니다. 그래서 이제 점점 가난에서 벗어나는 거지. 원금 회수율이 구십팔 퍼센트야. 어떻게 그런 독창적인 은행을 생각하게 되었습니까? 기존 은행과 방식과 정반대로 했을 뿐입니다. 이천육 년 무하마드 유누스와 그라민 은행은 노벨 평화상을 수상한다. 그래, 이게 은행이지. 음, 글이 수정이 안 돼서 그냥 읽겠습니다. 작아서 보이지가 않네요. 사랑하는 아들이 군대를 갔다. 엄마는 추운 겨울 외아들을 군대에 보내고 너무너무 보고 싶은 마음에 일주일에 한 번씩 아들에게 편지를 썼다. 시간은 흐르고 여름이 되었다. 어느 때와 마찬가지로 아들에게 편지를 썼다. 보고 싶은 아들아, 내 침대는 아직 너의 온기가 남아있는 듯 따끈따끈하구나. 나는 너의 침대에서 너의 체온을 느낀단다. 얼마 후 아들에게 편지가 왔다. 보고 싶은 엄마께 제 방 시트 침대 밑에 전기장판을 깜빡하고 켜놓고 입대했네요. 좀 꺼주세요. 충성.